주관적인 의견이 가득한 그 그림의 이름은 뮤비 분석입니다. 제목부터 차근차근 알아봅시다. 일어로 적었을 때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두 글자를 따오면 에나의 이름이 나옵니다. 그리고 조금 억지일 수도 있지만 이름이라는 글자가 교묘하게 생명으로 보이기도 합니다. 화가였던 아버지가 가장 좋아했던 건 그림. 하지만 가족이 생기며 그림 이외의 마음을 배우고 점차 그 마음은 그림 이상의 삶과 같은 위치가 되었죠. 그렇기에 그녀의 이름이 에나인 것 같습니다. 아버지의 사랑을 엿볼 수 있는 이름이네요. 과거 순수하게 그림을 좋아했던 시절, 사진을 거두고 현실을 바라보면 그렇게나 좋아했던 꿈의 조각이 언제부터인가 싫어하는 것으로 변경되었다는 에나의 마음이 가사로 나옵니다. 그 마음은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며 심화되었습니다. 다른 이들의 그림은 이렇게나 다채로운데 자신은 색조차 없는 흑백이라 자조할 정도로요. 에나는 그런 자신의 과거와 지금을 검게 칠합니다. 잘 보면 손이 조금 떨리고 있네요. 처음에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과거와 지금을 부정하는 듯한 모습이지만 가사 그대로 정답은 하나가 아닙니다. 자신이 하고 싶었던 궁극적인 것은 화가라는 위치가 아닙니다. 그저 그림 그 자체니까요. 어떤 고난이 있어도 곁에 있어줄 동료와 가족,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할 수 없는 마음이 있기에 그제서야 에나는 깨닫습니다. 이미 칠해버린 캔버스라도 마르면 더 칠할 수 있다는 것을. 색이 비어있는 세카이를 그린 에나, 아무것도 없는 세카이이기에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캔버스가 되었네요. 니고의 소중한 동료들을 생각하며 색을 채웁니다. 초기에는 어땠을지 몰라도 지금 모두와 함께 있는 에나의 시선에서는 이런 세카이였음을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곡의 길이는 사 분 이십오 초. 마치 니고의 네 명을 가리키는 듯한 숫자로 느껴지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이만.